자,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세 개, 사 차 방정식인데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생각해보자. 그리고 어, 실수 A, 요 말도 우리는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. 계수가 싹 다 뭐가 됐어? A가 실수라는 전제를 생각하면 계수들이 전부 다 실수입니다. 그죠? 그러니까 하나의 허근이 존재한다면, 허근이 한 개 존재한다면 그거의 켤레 복소수인 게 반드시 같이 존재하기 때문에 허근을 가진다면, 허근이라는 걸 가진다면 두 개를 가지거나 네 개를 다 가져야 된다는 뜻이야. 그런데 실근이라는 것이 세 개가 된다 했기 때문에 허근이 가져지는 거는 영 개 아니면 두 개 아니면 네 개. 그럼 실근은 거기에 맞춰서 네 개거나 두 개거나 빵 개 이렇게 쓸 수 있다는 뜻이잖아요. 그래서 허근이 있으면 그냥 불가능하다는 뜻이야. 실근 최대 두 개이기 때문에. 그러니까 허근이 없어야만 실근 네 개 중에서 두 개가 중근이 되어 가지고 실근의 개수를 세 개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, 이 말이 되는 거죠. 그래서 먼저 결국 근의 개수에 관련된 거니까 인수분해를 통해서 접근해 보자. x만 묶어주면 x의 세제곱 더하기 이 에이 플러스 일의 x의 제곱 더하기 삼 에이 플러스 이의 x 더하기 a 플러스 이는 빵. 이제 x에 뭘 넣으면 영이 나오죠?
일.
마이너스 일을 넣어주면
아.
이래 되니까 a가 일단 없어져야 뭔가를 생각할 수 있는데, 어? 마이너스 일 넣었어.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. 요 끝에가 플러스 이였구나. 그럼 영이 딱 만들어집니다. 그죠? 그래서 x 더하기 일이라는 인수를 가질 거고 x의 제곱, x제곱 먼저 나와 있고 플러스 이 에이 엑스, 상수항을 보면 플러스 a 플러스 이 이렇게 정리가 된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x 원래 붙어 있었지. 그래서 근을 생각하면은 x 값은 영 또는 마이너스 일 또는 여기에서 두 개가 될 수도 있고 하나가 될 수도 있고 상황에 따라 생각을 해보면 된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중근을 한 쌍은 가져야 된다는 뜻인 거니까, 하나는 가져야 된다는 뜻이니까 이 세 번째 식이라고 하는 것이 영을 중근을 가지게끔 만들어 줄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얘가 영이라는 중근을 가지려면 상수항이 영이면 된다는 뜻이니까 마이너스 이 한 개를 챙겨줄 수 있다는 뜻이 되고, 얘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것을 중근으로 가지게 만들려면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영이 나오면 되기 때문에 어, 일 빼기 이에이 플러스 a 플러스 이가 영이 되게끔, 그럼 a라고 하는 것은 삼입니다. 이렇게 한 개를 찾을 수가 있다라는 뜻이 됩니다. 실질적으로 확인을 한 번씩 다 해보는 게 좋아요. 아무튼 그 다음에 이 녀석이 중근을 가질 때는 사분의 d를 생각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a의 제곱 빼기 a 빼기 이 한 것이 영이 되도록 일, 이, 이의 마이너스. 그럼 a는 마이너스 일 또는 이. 그래서 a가 될 수 있는 거는 총 몇 가지? 네 가지가 나오게 됐어. 그 네 가지를 다 곱하래. 그럼 부호는 플러스가 될 거고 삼, 사, 십이 이렇게 되겠지. 확인해야 됩니다. a가 마이너스 이라면 이쪽 식이 x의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밖에 안 되니까 x의 x 빼기 사. 그럼 영이 중근되고 그 다음 마이너스 일, 사 세 개 만족합니다. 삼이라면 x제곱 더하기 육 엑스 플러스 오니까 일, 오. 그럼 마이너스 일 중근되고 영이 있고 마이너스 오 한 개 추가. 그럼 세 개 됩니다. 그러니까 자체적으로 중근인데 마이너스 일이 된다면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이니까 일이라는 중근 앞에 거랑 중복이 안 되죠. 그래서 이거는 괜찮다는 뜻이고, 이를 적용을 한다면 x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사 마이너스 이라는 중근 앞에 거랑 중복, 중복이 안 되죠. 그래서 이것도 다 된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이랑 마이너스 일이랑 여기 삼이랑 마이너스 이랑 다 생각해서 십이.